책을 통해 제주의 현재를 들여다보는 책 속의 제주 이어갑니다. 모슬포에서 책방을 운영하는 신의주 책방지기와 함께 하는데요. 이달의 주제는 시와 함께하는 3월입니다. 처음 만나볼 책으로 어떤 시집 가지고 오셨나요?
네, 시작은요, 조금은 무겁긴 하지만, 하지만 아주 강인한 힘을 가지고 있는 시집 한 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해외에서도 주목하는 제주의 대표적인 시인이기도 하죠. 2017년에 발간된 이 허영선 작가의 해녀들이라는 작품이기도 한데요. 이 시집은 일본어로도 번역이 되어서 한국문학번역원에서 2021년 해외가 주목하는 한국 문학 중 하나로 소개된 작품이기도 합니다. 해녀의 삶을 시어로 굉장히 압축적으로 잘 표현하면서도 제주 해녀들이 겪어왔던 어떤 일련의 굴곡적인 역사적인 사건들과 함께 또 삶의 무게를 책으로나마 조금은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허영선 작가의 책을 만나볼 텐데 앞서 해외에서도 주목하는 제주의 시인이라고 소개해 주셨잖아요.
네.
어떤 분이에요?
네, 제주가 고향인 이 제주 토박이이기도 한데요. 전 제민일보 편집 부국장을 지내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제주 4.3 평화재단 이사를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제주 4.3 연구소장이자 또 5.18 기념재단 이사, 사단법인 제주올레 이사이기도 한데요. 제주의 역사와 제주 사람들의 삶의 문화에 정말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는 분이고요. 이와 관련한 문학 작품을 정말 활발히 많이 펼치고 계신 분이기도 합니다. 시집으로는 추억처럼 나의 자유는, 뿌리의 노래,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해녀들이라는 작품들이 있고요. 또 산문집으로는 탐라에 매혹된 세계인의 제주 오디세이, 문화 칼럼집 섬 기억의 바람, 역사서인 제주 4.3과 또 제주 4.3을 묻는 너에게, 또 마지막으로 4.3 구술집인 빌레못굴 그 끝없는 어둠 속에서 등 정말 많은 작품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네, 정말 이 고향 제주를 소재로 왕성한 작품 활동하고 계신 것 같아요. 함께 만나볼 시집 해녀들은 해녀들의 삶을 압축적으로 표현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역사적인 사건들을 엮고 있다 이렇게 소개해 주셨잖아요. 어떤 의미이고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궁금해요.
네, 그 의미를 좀 앞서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이 책은 1부, 2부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네.
이 1부, 2부가 어떻게 나눠져 있고 이런 걸 이제 풀이를 해보면서 좀 의미에 대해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이 시집은요, 전체적으로는 이 굴곡진 역사를 살아낸 해녀 개인의 삶을 들여다보는 일부 해녀전, 그리고 해녀를 직업으로 삼은 제주 여인들의 삶을 시어로 잘 정리한 2부 제주 해녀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허영선 시인은요, 앞서 이 시인의 말 중에서 물의 시를 쓰는 물속의 생과 몸의 시를 쓰는 모든 불 밖의 생을 한 호흡 한 호흡 기록해 나갈 뿐이라고 이 시인의 말에 기록을 했는데요. 일부 해녀전은 울틈 물틈 없어야 한다라는 부제가 달렸는데, 일제강점기에서 제주 4.3까지 통한의 역사를 산 제주 해녀들의 이름이 곧 시 제목이 되어서 그들의 굴곡진 삶을 함축하면서 기록을 해 나가고 있기도 하고요.
네.
또 사랑을 품지 않고 어찌 바다에 들겠는가라는 부제가 있는 이부 제주 해녀들에서는 딸이어서, 그리고 또 아내여서 엄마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할머니여서 바다에 뛰어들 수밖에 없었던 이 해녀들의 삶을 잘 응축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그 물에 시를 쓰는 물속의 생, 뭐 이런 말도 작가의 말에서부터 시적인 의미가 함축 담겨 있는데 제주 해녀 이야기가 담긴 시는 어떨까 참 궁금하거든요. 얼마 전이 이제 104주년 3.1절이었습니다. 제주에서도 항일운동이 거세게 일었었는데 제주 해녀 항일운동 빼놓을 수 없죠. 이 시집에서도 내용을 다루고 있나요?
네, 정확합니다. 이 첫 시의 제목이 해녀들이기도 한데요. 대표 시이기도 하죠.
예.
이 해녀들이라는 작품이 제주 해녀 항일 운동에 관한 시이기도 합니다. 이 시를 시작으로 해서 이후 제목은 전부 다 사람 이름이 이 시 제목이기도 한데요.
예.
가장 먼저 나오는 이 해녀 이름이 김옥련, 그 다음이 고차동이기도 합니다. 이 두 분은 제주 해녀 항일 운동의 정말 큰 주역들이기도 하죠. 아픈 시대는 이 해녀들을 궁지로 내몰았지만 우리 해녀들은 꿋꿋하게 그 삶을 살아내기도 했습니다. 해녀들의 정신이 잘 드러나는 이 시집의 첫 번째 시, 해녀들이라는 시 낭독해 드릴게요.
네.
안으로만 수그리던 별방의 바람, 끝내 지렛대처럼 튀어 올랐네. 천둥벼락 불을 지폈네. 깜장치마 흰 저고리. 바다호미 비창 들고 띠를 둘렀네. 밥주발로 떠낸 메밀떡은 비상식량. 살기 등등 거센 파도 숨으로 막아 죽기 살기로 싸웠어. 부당하잖아. 무서운 게 뭐야. 세화장판 발칵 솟구쳤네.
섬벼랑 날선 바람은 까마귀 머리 부딪히듯 뒤엎어졌지. 해녀피 빨지 마라. 목포서 날아온 빨간 모자 검은 티 특공대. 허공 향해 팡팡 소리 낼 때 흩어지면 잡힌다. 끼리끼리 꽉꽉 짜봐라. 사열로 팔짱 끼자. 막힌 물길 터졌네. 순식간에 달려든 승냥이 이빨들. 붉은 도장 딱따구리 부리처럼 시퍼런 파도를 갈라놓았네. 딱딱 쪼네. 발 아래도 치맛장에도. 딱딱 찍네. 등대기에도. 골목골목 눈 부릅 순사들 모아 모아 집중 포구처럼 끓어오르자. 이윽고 숨 죽였던 생아 첫 파도가 바짝 일어섰네.
이렇게 차분하게 낭독을 해주셨지만 해녀 피 빨지 마라. 이 구절만 들어도요. 너무나 긴박하고 위험한 그 해녀 항일운동 당시의 모습이 눈앞에 쫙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그 목숨이 위태로운 극한의 상황에서도 오히려 더욱 결연한 의지를 불태웠던 그 해녀들의 마음이 다 전달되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해녀들에게 있어서요, 이 물질이라는 이 직업 자체가 정말이지 고된 일인데, 이 일제의 수탈이 정말 말도 안 되게 극악무도하고 또 너무 심하니까 이 해녀들이 자신들의 어떤 권익 보호를 위해서 들고 일어선 것이 제주 해녀 항일 운동이기도 하죠.
예.
이 운동으로 옥고를 치른 김옥련 지사의 이야기와 그리고 또 이 고향을 떠나 살았던 고차동 선생의 이야기를 이어서 시로 만나보면요. 정말이지 가슴이 먹먹하기도 하고 또 아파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해녀들의 실언은 여기서 끝이 아니어서요. 징용 물질에 나섰다가 일본에 정착해 사는 해녀들의 이야기와 또 제주 4.3으로 슬퍼할 겨를 없이 이 생계 전선에 뛰어들어야 했던 우리 제주 해녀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통한의 역사가 이 어떤 한 개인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 시들은 증언하듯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마음이 참 먹먹해지는데 앞서 이제 봄을 열며 이 계절에 읽기 좋은 시집을 소개해 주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첫 시집부터 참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네.
<laughs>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 제주의 역사가 담겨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쯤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 한 편 더 들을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요. 이번에는 조금은 분위기를 바꿔서 조금 강인한 시를 한 편 읽어드리고 싶은데요.
이분은 이 사랑을 품지 않고 어찌 바다에 들겠는가라는 부제를 달고 있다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이 사랑이라는 의미는요, 어떤 가족에 대한 사랑이면서 그리고 또 이 엄마의 품처럼 이 해녀들을 품어주는 어떤 바다에 대한 그런 사랑이기도 합니다. 2부에서는 삶의 깊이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시들이 많이 또 있는데요. 궂은 날에도 그리고 또 좋은 날에도 언제나 바다에 뛰어들어야 하는 이 해녀들에게 과연 이 바다란 어떤 존재인가를 이야기하는 시, 울고 싶을 땐 물에서 울어라 라는 시를 낭송해 드릴게요.
네.
울고 싶을 땐 물에서 울어라. 단단해지거라. 먼 바다 휩쓸다온 큰 바람에도 흔들리지 마라. 꺽꺽 삐걱이며 꿈틀거리는 수평선 너머 휘 깊은 속에서 터지는 가장 먼 소리 배우거라. 지키거라. 내 몸은 내가 스스로 지키거라. 물에선 아무도 믿지 마라. 누군들 너를 눈치채선 안 되느니. 견디거라. 울고 싶을 땐 물속에서 울거라. 깊숙이 깊숙이 들어가서 울거라. 달이 닻을 내리고 별이 닻을 내려 하울락 하울락 바다의 바닥까지 내려놓고 갈 때까지 엉덩이를 가슴까지 들어 올려라. 이리저리 쳐대던 물의 기억이 그물에 걸려 다만 소리로 남을 때까지.
와, 해녀의 그 영상과 어우러지면서 해녀들의 삶을 또 깊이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바닷속을 드나드는 일이 어떤 일인지 비단 해녀의 삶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이 삶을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하는지 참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데요. 마음을 좀 아리게 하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위로가 되기도 해요.
네, 그렇기도 하죠. 사실 이 우리 해녀들은요, 일제 강점기 시절에는 부당하다고 목소리를 내는 일조차 정말 목숨을 걸어야 했고요. 또 제주 4.3을 겪을 때는 끼니도 거르면서 저 바다 밑으로 들어가야만 했는데요. 그런 서름과 아픔이 오직 이 바다에서만 또 아무도 모르게 이런 울음이 허용되는 것이 정말 너무나 먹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요, 이 제주 해녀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강인한 정신을 갖게 됐는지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단단해져라, 스스로 지키거라, 견디거라, 이런 시어들이 아직까지도 이 해녀들의 일상에 녹아있는 것은 아닐까 싶긴 합니다. 저는 이런 어떤 강인한 시어들이 지금처럼 조금 이른 봄에 피어오르는 앙상한 나뭇가지의 그런 봉우리 모습을 좀 연상케도 하는데요. 날이 조금 더 풀리면요, 이 바다를 바라보면서 이 시 한 편을 읽어보시면서 이 해녀들의 삶과 그리고 또 우리네 삶을 조금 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시집의 일부는 해녀의 이름이 이제 시 제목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좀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훗날 내 삶을 한 편의 시로 남긴다면 어떤 시가 될까? 제목 정현정. <laughs> 네, 이 제주의 역사와 함께 해녀들의 삶을 보고 또 내 삶의 방향도 조정해 보게 하는 책 해녀들. 오늘도 덕분에 의미 있는 책 잘 만나봤습니다. 다음 주 어떤 책인지 짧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조금 무겁고 강인한 책을 소개했다면요.
네.
다음에는 정말 말랑말랑한 제주 시집인데요.
네.
청청 걸어지라 둠비둠비 걸어지라 라는 동시집입니다.
네, 다음 시간 말랑말랑한 책 기대할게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